그럼 지금부터 일제강점기 마지막 의열투쟁 부민관 폭파 의거 80주년 기념식을 여러분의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또 5.18 민주화운동 공로자회 서울지부장님이 또 오셨기 때문에 또 인사 한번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독립운동 후손 아니지만 민주투사 계시니까 네, 설명드리고, 네. 또 이 자리를 계속 대관에 큰 신경 써주시는 우리 서울시의회 정준호 서울시의원님, 예, 영화배우 정준호와도 친척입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영화배우 정준호와 친척인 우리 정준호 시의원님, 예, 감사드리고요. 먼저 우리 주최단체인 민족문제연구소, 그다음에 광복회 서울시 지부가 공동 주최인데요. 먼저 우리 연구소를 대표해서 우리 함세웅 신부님의 여는 말씀을 여러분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저는 우리나라 시민이면서 또 종교인이기 때문에 늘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 올리는데 오늘은 7월 24일 우리 새 의사님 마음에 모시면서 우리 순국선열들, 애국지사들, 또 후손들 마음에 모시면서 기도 올렸습니다. 오면서 저도 우리 조문기 사장님은 이제 저 이사장이기 때문에 늘 기억하는데 다른 두 분 지사님은 자꾸만 잊어버려요. 그래서 그냥 계속 전화 보면서 이름을 외우고 왔습니다. 이제 그래서 유만수, 강윤국 두 분 지사님과 우리 조문기 또 우리 이사장님, 또 지사님들, 많은 순국선열들 마음속에 모시는데 제가 신학도로서 성경을 공부를 했습니다. 이제 쭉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에게 성경은 아주 중심적인, 핵심적인 경전인데, 최근에 제가 또 붓글씨도 쓰고 역사를 공부하면서 역사기도를 바치게 되었어요. 시편 기도를 보면은 기도의 유형이 8가지가 나옵니다. 8가지. 하나님께 대한 찬미, 그 다음에 우리가 힘들잖아요. 살 때. 일제 나라를 빼앗겼을 때, 또 역대 독재 정권에 시달렸을 때 힘드니까 하느님께 탄원하는 거예요. 이 나쁜 사람들 없애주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청원도 하고, 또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도 하고 또 노래도 하고 하면서 회상기도도 있고 8가지 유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역사기도, 역사를 생각하는 것이 바로 기도다. 이런 제목이 나옵니다. 이제 시편기도에서 역사기도라는 게 있어요. 거기서 제가 받은 암시가, 아, 우리나라 역사, 이게 우리 민족사의 경전이다. 우리 독립운동가들의 삶, 선현들의 삶이 우리에게는 불자가 우리가 불경을 잘 모시듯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잘 모시듯 우리 선조들의 역사와 삶을 모시는 것이 우리 민족의 핵심이다를 제가 깨달았습니다. 이제 이분들의 삶이 우리들에게 귀감일 뿐 아니라 성경이라는 의미, 우리 민족사의 성경이다. 이런 내용들 오늘 우리 함께하면서 세 분 우리가 지사님과 함께 순국선열들 마음속에 모시면서 함께 모든 분들과 우리 독립운동가들의 후손들의 좋은 뜻 되새기면서 무엇보다도 우리 새 정부 이재명 대통령 잘하고 남북 일치와 화합의 물꼬 다시 크게 좀 만들고 세계의 아름다운 공동체에 노력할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영육간 건강을 기원하면서 세 분 지사들 마음에 모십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공동 주최단체인 광복회 서울시 지부 김대하 지부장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부민관 폭파 기념식을 민족문제연구소하고 광복회 화성시 지회가 그동안 오랜 세월 준비를 해왔는데, 한 열흘 전에 갑자기 광복회 서울시 지부가 이름을 올렸으면 좋겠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또 기념사를 하라는 말씀도 들었는데, 갑자기 준비 과정에 개입도 안 하고 기념사부터 하려고 그러니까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적응이 안 되어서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 그런 중에 오늘 아침에 이종찬 광복회장님께서 축사를 저한테 주셨습니다. 가서 대신 대독하고 오라고. 그래서 광복회 회장님의 축사를 읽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80년 전 부민관의거가 일어난 역사적인 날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부민관의거는 1945년 7월 24일 바로 오늘 악질 친일 반민족 행위자 박춘금을 비롯하여 일제의 고관대작들의 간담을 서늘케 한 날입니다.
이들은 서울의 한복판인 부민관에서 아시아민족 분격대회를 열고 패색이 짙은 일제를 옹호하며 우리 국민들을 거짓 선동하였지만 유만수, 강윤국, 조문기 세 의인들이 회의장을 폭파, 이를 무력화시켜 일제강점기에 막을 내리게 한 사건입니다. 항간에서는 부민관 의거를 우리 민족을 억압한 조선 총독부에 대항한 마지막 독립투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맞는 말씀입니다. 그로부터 정확히 21일 만에 우리는 마침내 일제를 이 땅에서 물러나게 하고 꿈에 그리던 광복을 맞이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또 다른 싸움을 시작해야만 했습니다. 외세에 의하여 국토는 분단이 되었고 정작 싸워야 할 적은 내부에서 변신을 거듭하고 있는 때에 같은 민족인 남과 북은 이념의 노예가 되어 동족끼리 총부리를 겨누는 6.25 전쟁을 겪게 된 것입니다. 50년간의 치열한 싸움 끝에 되찾은 독립투쟁에 이은 뼈아픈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선열들께서 미처 이루시지 못한 미완의 독립운동은 지금 우리 후세들이 마주해야 하는 혹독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독립운동 선열들께서는 당신들이 벌이신 싸움이 늘 마지막이기를 바랐을 것입니다. 후세들이 편히 살기를 바라시면서 하나뿐인 목숨을 걸고 일본과의 위대한 한판 싸움을 벌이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기대와는 달리 마지막 싸움이기를 바랐지만 그 마지막은 또 다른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토착 왜구 친일파들과의 기나긴 싸움으로 광복 80주년이 되는 오늘까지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후세들은 지금 숙명처럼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이 싸움의 끝은 어디일까요? 그것은 바로 지금이라도 친일 반민족주의자들을 이 땅에서 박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친일 기회주의, 개량주의를 배격하는 것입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 자국민 중에서 민족 반역자 30만 명 이상을 처단하면서 다시 외세가 우리를 침략해와도 이에 동조하는 프랑스인은 없을 것이라고 자부하는 그들의 자긍심을 우리도 가질 수 있도록 철저한 정신무장을 하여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제가 좋았다, 일제하 쌀 공출은 수탈이 아니라 수출이었다. 일제하 우리 국민의 국적은 일본이었다. 일본군 위안부는 자발적 매춘부다. 독도가 한국 영토라는 객관적 자료가 없다. 라는 등등의 친일을 미화하고 일제를 찬양하는 반역적이고 반민족적인 발언을 서슴지 않는 이들이 현실 무대를 장악하고 있는 불합리한 이 상황을 우리가 가만히 두고 보아서는 안 됩니다. 국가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세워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기반 위에서 분단을 극복하고 우리 자력으로 완전한 독립, 평화 통일을 이루어 남과 북 우리 민족이 대동세상을 만들어 감으로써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의 가치 실현에 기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원대하고 찬란한 문명사적 대전환을 우리가 온전히 이루어 나갈 때만이 비로소 선열들이 염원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오늘 부민관 의거 80주년을 맞이하여 우리도 굳건한 이 결심을 한치의 흔들림도 변함도 없이 실천으로 옮길 수 있기를 다 함께 다짐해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107년 7월 24일 광복회장 이종찬 대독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대하 서울지부장님이 그 행사 전에 약속하셨거든요. 내년 81주년은 정말 실질적으로 광복회 서울지부가 이 행사를 주도하는 것으로 하시겠다라는 말씀을 저한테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년에는 서울시장을 축사시킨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데리고 와서 <laughs> 누가 될지 모르지만, 예, 지금 시간 아닙니다, 여러분. 네. 자, 우리 화성 우리 시지회에서 오랫동안 저희 행사 그 금전적 후원을 해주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저녁 식사하실 텐데 그 식비도 전액 광복회 화성시 지회가 내주십니다. 우리 오셨는데 우리 윤대성 지회장님 그래도 한번 우리가 어느 분 돈으로 밥 먹는지 알아야죠. 자, 윤대성 한번 일어나주시죠. 네. 네. 한 말씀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민관 폭파 의거 행사를 기념하여 주시기 위해서 오늘도 이렇게 뜨거운 애국심으로 자리를 함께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화성시가 민족문제연구소하고 함께 오랫동안 이 행사를 주관해 왔습니다. 왜냐하면은 조문기 우리 선열께서 이 부민관 폭파 이 사건에 주도적으로 이끌어 오셨고 또 나아가서 해방되고 나서 이 민족문제연구소를 또 인수받아서 국가를 위해서 참 모든 애국심을 발휘해서 정열을 쏟으신 분이 저희 화성시 출신이시기 때문에 저희가 특별히 우리 민족문제연구소하고 이 부민관 폭파 의거 행사를 함께 해왔는데 더 제가 마음이 오늘 더 마음이 뿌듯한 것은 이 행사가 서울서 이루어졌고 또 3.1운동 폭파 의거 사건 중에 마지막 폭파 의거 행사 사건입니다. 이것은 특별히 우리나라의 중심지인 서울 이 자리에서 이런 사건이 일어났음을 통해서 서울시가 또 김자 지부장님께서 특별한 관심을 가지시고 이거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니겠느냐 이런 그런 열정과 애국심을 가지고 앞으로 같이 민족문제연구소하고 함께 이 행사를 이끌어 나가실 걸로 말씀하실 때 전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더군다나 오늘도 광복회에서 이정찬 회장님께서도 이런 축사까지 보내주셔서 더욱더 이 행사가 우리가 매년 하는 이 행사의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들이 이분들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심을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온 국민들한테 알려주고 자라난 후손들한테도 이것을 알려서 이런 이 정신을 이 나라가 유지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뜻으로 이런 행사를 하시는 거로 여러분들도 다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참석하신 걸로 제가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더 큰 행사로 또 더 빛나는 행사로 계속 이루어져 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이를 통해서 나라의 애국심을 갖게 되는 하나의 계기가 마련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 마음이 뿌듯해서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임재선 부회장님 나날이 젊어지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경기도에는 31개의 시군이 있는데, 시군구가 아닌 시군이 있는데 31개 시군 중에 독립기념관이 자기 지역에 독립기념관이 있는 곳이 어디 어딘지 혹시 아시는지, 아시면 제가 식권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 어디요? 안성, 화성, 또 한 데 어디죠? 남양주가 있습니다. 남양주에 이석영 선생, 이회영의 형이죠. 기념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31개 시군에 세 군데가 있는데 또 우리 화성시 독립기념관이 최근에 개관했습니다. 개관하면서 특별 전시회를 조문기 특별전을 8월 말까지 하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이 도록, 이 어마어마한 이 도록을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 저도 사실은 부민관 폭파 이거나 조문기 지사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다 보는데 제가 모르는 얘기도 많이 찾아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특별히 오늘 또 와주셨어요. 이 독립기념관, 화성시 독립기념관 관장님, 한동민 관장님 앞으로 나오시죠? 앞으로. 그다음에 이혜영 선생님 사회자 말 들으셔야 돼요. 빨리 나오세요. 빨리 행사 진행 빨리 하게 되니까 앞으로 나오세요. 여러분들. 네, 김나은 학예사님 나오세요. 왜냐면은 나와서 사진 찍어야 되는 게 그래야지 화성시에 보고한대요. 출장 해놓고 딴 데 갈까봐. 출장 갔는데 여기 왔다. 인증샷 찍어야 되니까 빨리 빨리 오세요.
아, 이거 원래 이거 안 하려고 했는데
3명 출장 끊고 1명 사진 찍으면 안 돼요. 2명은 집에 가시면 되니까 빨리 오세요. 네.
원래 이거 안 하려고 해서
안 하기로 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빨리 오세요.
결국
자, 우리 한동민 관장님 인사 한번 하시죠. 간단하게.
네, 반갑습니다. 하여튼 열심히 잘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는 힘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거듭 느낄 수 있는 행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의거 관련해서 이제 들어가서 영상을 좀 볼 텐데 마지막 순서에 영상을 볼 겁니다. 그 영상 보기 전에 그래도 또 여기 세 분 지사님의 후손들이 다 오셔야 되는데, 강윤국 지사님 후손은 대구광역시 계셔서 오늘 못 오셨고, 그 다음에 조문기 지사님의 외동딸이 계셨는데 몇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젊은 나이에. 사위 한 분만 계셔요. 외손녀 두 분하고 또 외손녀 두 분 다 직장 관계 때문에 오늘 못 왔다는 말씀 드리고, 또 유일하게 의거의 사진에 보시면 오른쪽에 유만수 지사님의 아드님이 오셨습니다. 현재 광복회에서 아주 중책을 맡고 계신데요. 우리 유민 선생님 오셨는데 유족 대표에서 세 분의 지사님의 다 대신해서 인사 한번 앞으로 잠깐 나오셔가지고, 예. 유만수 선생님하고 얼굴이 닮았는지 안 닮았는지 한번 보고요. 예. 네.
예, 아유, 감사드립니다. 지난해 기념식에는 이 자리에서 못했었는데 올해 새 정부 출범과 함께 이 자리를 다시 권토중래한 그런 기분으로 쓰니까 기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날씨 더운데 이렇게까지 멀리서 또 전부 다 와주시고 이런 것이 어떤 의미인가 이런 걸 잠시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이전 광복회도 많이 앞서서 많이 싸웠지만 우리가 조문기 선생이 저 화정독립기념관에 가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직도 독립운동 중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매일 이거 독립운동을 언제까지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사실 지난 정부에서 많이 무너졌지 않습니까? 정체성 무너졌죠. 우리 역사, 근대사 많이 왜곡됐죠. 우리가 독립운동을 한다는 것은 그 존재의 삶으로서 그 시대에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하는 어떤 당위성에 대한 현실을 깨고 나오는 어떤 그런 힘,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지난 정부에서 상당히 곤란하게 하고 독립운동가를 모독하고 이런 상황들이 계속됐던 것이 회복되고 있고 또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나와서 계속 있는 것이 아닌가. 뭔가 독립운동이라는 것이 어떤 나라에 대한 그런 것도 있지만 우리의 정체성을 찾으려고 하는 그런 우리의 민족의 자존, 프라이드, 힘, 그런 것들을 위한 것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하여간 또 함세웅 이사장님 이 부민관 폭파 그 사건에 그렇게 끊임없이 관심을 지대하게 가져주시고 또 임헌영 소장님 마찬가지고 제 옛날부터 많이 존경하고 그런 분입니다. 이런 사건, 아버님이 하는 그런 사건에 함께 해주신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자긍심을 많이 느끼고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날씨도 더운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이런 그 열기, 이런 의지, 이런 추동력, 이런 힘을 무너지지 않도록 저도 광복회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그 앞에 대열에 서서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민 선생님, 손주랑 같이 왔다, 손주? 손자? 손자? 손자 한번 일어나 봐요. 손녀, 유지영 양, 유지영 씨, 그 다음에 증손자. 외증손자구나. 외증손자. 일어나 보세요. 자, 그래서 우리 또 광고 말씀 하나 드리겠는데, 올해가 뭐 광복 80주년이어서 관련 행사가 많이 이루어지긴 하겠는데, 또 저희가 잊지 말아야 될 행사 미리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해방되기 한 달 전에 의거가 있었고, 해방되고 9월 9일 날 충칭에서 임정 식구들과 모든 우리 중경에 남아있는 동포들을 다 인솔해가지고 환국 준비하시다가 과로사로 45년 9월 9일 날 충칭에서 돌아가신 우리 동암 차이석 선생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드님 차영준 선생님 오셨습니다. 네. 동암 차이석 선생님은 안창호의 영향으로 독립운동에 투신하셨는데 평양 숭실 1기 입학생이시거든요. 근데 지금 평양 숭실은 우리가 분단 때문에 없어졌고, 지금 평양 숭실의 그 후신으로 은평구 신사동에 있는 숭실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9월 9일 즈음에서 숭실고등학교에서 동암 차이석 추모 행사를 하려고 하는데 우연의 일치로 숭실고 출신이 최근에 국무총리가 됐더라고요. 예, 그래서 국무총리를 제가 카톡 보내가지고 당신의 그 말이야 모교에 말이야 이래 선배가 있다가 국무총리가 와야 된다, 이렇게 한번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물론 광복회에서 좀 노력해 주시고 우리 김대하 지부장 노력해 주시고요. 또 한 분은 100년 전에 1925년에 임시정부에서 이승만을 탄핵하고 2대 대통령 박은식 대통령이 잠깐 하시고 법을 바꿔가지고 국무령 제도를 채택해서 또 100년 전에 국무령 취임하신 우리 석주 이상흥 선생님의 후손이신 우리 이양인 선생님 앞에 와 계십니다. 네. 자, 우리 광복 80년도 기억하지만 역시 부민관 80주년, 석주 선생 국무령 취임 100년, 동암 선생님 서거 80년도 동시에 기억하는 오늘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제가 어제 준비하느라 고생 많이 했어요. <laughs> 네, 그렇게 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관련 행사를 계속 준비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노래 공연이 있어요. 노래 공연이 있는데, <laughs> 노래 공연 이번 저희 기념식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 이 독립합창단이라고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 많을 거예요. 왜냐면 TV에 안 나오거든요. 독립합창단은 앞에 다 나오십시오. 예. 독립합창단은 전원이 독립운동가 후손이십니다. 순수 아마추어. 그 다음에 입단 자격이 일단 노래를 못해야 됩니다.
음치 박치해야 돼요. 예. 그냥 후손이면 다 입단 자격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열려 있습니다. 어느 데 보니까 뭐 노래 뭐 연습 시키는데 우리는 노래 연습 절대 안 시킵니다. 예? 이분들이 무대에 서는 것, 이분들이 노래 부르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다. 자, 빨리 앞으로 나오세요. 예, 오늘 가장 하이라이트인데요. 예. 이제 얼른 가세요. 예. 자, 이 독립합창단은 그동안에 3월 1일 날 광화문 탄핵 집회 때 최초로 등장했고, 4월 3일 날 청계광장에서 있었던 제주 4.3 서울 추념식에도 무대에 섰고, 심산 김창숙 기념관에서도 무대에 섰고, 최근에는 7월 11일 날 그 충남교육청이 주최하는 천안에서 광복음악회에도 무대에 서가지고 그 실력이 이미 입증이 되었어요. 예. 노래방 100점 절대 안 나옵니다. 예, 자, 다들 제가 그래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맨 오른쪽부터 여러분들 앞줄에 오른쪽부터 우리 유지호 선생님, 예, 그 다음에 최총희 선생님, 최미경 선생님과 그 자매님, 기윤희 선생님, 이혜수 선생님, 이정현 선생님, 권현 선생님, 김태욱 선생님, 차영 선생님 와 계시네. 예, 김감년, 우리 이강년 의병장의 후손이시죠. 그래서 장병 선생님, 이준식 전 독립기념 관장님, 그 다음에 송지영 선생님, 송진원 선생님 계셨는데, 자, 우리가 부를 노래는 마지막 행사 다 같이 일어나는 겁니다. Auld Lang Syne 애국가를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우리 임시정부가 불렀던 Auld Lang Syne 애국가, 우리 음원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다 같이 크게 1절을 제창입니다. 제창. 이분들은 앞에서 이끄는 거고, 참가자 모두가 임시정부 애국가를 부르면서 폐회를 하고 안에 들어가서 영상 보는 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1절만 부르고요. 우리 다 같이 대한독립 만세 삼창을 하는데 우리 독립합창단 단원 중에 최연소인, 그 다음에 그 백기환이라고, 백기완 아니고 백기환이라는 어르신 계신데 신흥무관학교 출신이십니다. 그 백기환 선생의 외손녀이고 가장 이 단원 중에 최연소로 보이는 이정윤 단원께서 대한독립 만세를 하시면 우리가 다 같이 삼창을 만세, 만세, 만세 하겠습니다. 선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독립 만세!
예, 감사합니다.